자, 주식하다 보면은 매 순간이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 종목을 내가 들고 있었는데 이거 이제 수익 났으니까 다 팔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갈까? 아니면은 더 이어가서 이거 왠지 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들고 가볼까? 이렇게 가지 않고 왔다 갔다 오락가락 하더라도 여기 안에서 트레이딩 하면서 수익 내볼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을 가정해 두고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확연하게 눈에 잘 보여서 아, 넘어가는 게 좋겠다 이러면은 이제 선택이 쉬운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좀 애매한 상황이죠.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그냥 있어도 될 것 같고 뭐 그런 애매한 지점에서 고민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판단 기준이 되는 것들을 하나씩 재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잴 때 크게 보면은 좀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 자체가 어떤 상황일까? 이거 더 기대 수익성이 있나, 기대감이 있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더 놓고 보면은 다른 종목은 어떨까? 그러면서 이제 종목 간의 비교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종목 안에서의 비교 기준점이 하나 생기고, 또 사실 생각해 보면 계좌 상황을 좀 놓고도 볼 수 있겠죠. 내가 지금 계좌 상황이 이 종목을 더 이어가도 되는 걸까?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걸까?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기준점이 될 텐데, 오늘은 좀 먼저 종목 안에서 고민하는 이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저희 투자클럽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 실전 투자클럽에 오시면은 그 클럽 안에서 하고 있는 공식 매매를 그대로 따라하고, 어니스트님이 하는 비중관리, 평단관리, 템포 관리 이런 것들을 그대로 종목부터 해가지고 가격까지 다 따라하면서 익혀 나갈 수 있게 가이드를 해드리기도 하는데, 그냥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또 종목을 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본인이 혼자 직접 종목을 골라서 매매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개인 매매에 대한 코칭도 받거든요. 이게 이제 아마 최근에 어떤 회원분께서 물어보신 내용인데 그걸 가지고 온 거예요. 이 상황에서 나는 이래저래 뭐 멈춰도 될 것 같고 더 이어가도 될 것 같은데 어니스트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한동안 이제 코칭 대화가 오갔던 그런 종목 상황이거든요. 전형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 애매하다고 느낄 수 있는 상황 같고, 그럼 이럴 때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선택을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얘기는 이제 크게 보면 그걸 거예요. 애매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기준점을 적용해서 선택을 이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종목 안에서 상황을 볼게요. 이 종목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 상황을 봐야 되는데, 이 종목 안에서 제일 중요하게 일단 생각해야 되는 거는 기대감이죠. 기대감이란 거는 이 종목에서 얼마나 어떻게 내가 수익을 잘 만들 수 있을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주관적으로 어떤 매매를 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오늘 이야기는 제 스타일대로 제 이야기로 풀어나가 볼게요. 제가 볼 때 이 핑거스토리라는 종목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네, 이거예요. 이거 2022년 12월에 상장돼가지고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고 지금 한 1년 조금 넘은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저는 신규 상장주 볼 때 항상 간단히 얘기했었던 거, 상장가의 부근 6,000원 요 정도에서 가격 가이드 기준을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5, 6천원 정도를 받다라고 하게 되면은 요거를 이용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오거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신규 상장주나 뭐 이런 거에서 중요 포인트들 얘기해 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종목도 결국에 중요한 거는 저는 5,000원, 6,000원 요 정도 대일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알겠어. 근데 지금은 그 가격이 안 온 상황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아싸리 선택할 상황도 아니다. 나 옴팡지게 물려 있어서 그냥 이거 뭐 생각이고 나발이고 그냥 열심히 관리해야 된다. 내 평단 한 6,500원이다. 이러면은 사실 선택권도 없습니다. 근데 선택권을 가졌다는 거는 어떤 상황일까? 나 이거 관리 되게 잘하고 대응 잘해서 이거 한 3,500원? 아니면 3,300원? 요 정도? 아니면 3,000원 초반대 평단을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뭔가 의미 있는 가격대에 오지도 않았는데 수익권이 된 거죠. 이런 상황이면은 솔직히 고민되죠. 고민될 만합니다. 어떤 게 고민될까요? 그냥 종목 안에서 이거 안 좋을 때도 되게 잘 만들어 놓은 상황인데 이거 지금부터 시작할 수도 있는데 이거 이대로 잘 끌고 가면은 수익 되게 많이 내는 거, 가격적인 확실한 메리트를 살려서 되게 잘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수익 크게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반드시 생길 것 같아요. 가격 메리트가 워낙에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기대감이 넘치는 상황이겠죠.
그쵸. 근데 반대로 생각하게 되면은 아, 이 종목 되게 지지부진한데 흐름을 쭉 놓고 보게 되면 되게 지지부진하단 말이에요.
2차 전지니 뭐니 잘 간 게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서 상대적 박탈감도 이미 많이 줬고 지금도 막 잘 나가고 있는 주식들이 눈에 막 보이는데 그렇게 보면 이제 기대감이 정말 없어 보이기도 하고, 좀 디테일하게 생각하면은 이거 왠지 그냥 4,000원하고 3,000원 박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맞고 떨어지고 있는 상황 아닐까?
그쵸.
뭐 이런 것들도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그쵸. 이때 그럼 제가 이제 생각하는 팁을 드리면은 저는 되게 본질에 좀 집중하는 편이에요. 그래, 가격 메리트, 기대감 이런 거 다 좋은데 저는 주식 투자에서 본질적인 거를 항상 얘기할 때는 수급과 파동 얘기를 하죠. 뭐 저희 영상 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미 수급에서 어느 정도 좀 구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신규 상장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었을 때 요 수급이 있잖아요. 이 앞선 수급까지 지금 보이지 않는 거 잠깐 볼게요. 이 앞부분 수급까지 합치게 되면 훨씬 더 큽니다. 근데 화면상 여기만 본다고 하더라도 이때의 수급 거래량을 한번 봐보세요. 요게 어느 정도 기준이 되어줄 때 신규 상장되고 상장 수혜로 인해서 막 사람들 관심이 몰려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뤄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관심 밖으로 사라진 거죠. 소외된 흐름이 쭉 이어졌습니다. 이런 종목이 다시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활발해지려면은 여기에 준하는 비스무리한 거래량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라도 생겨야 되는데 잠깐 한번 보여주긴 했죠. 여기서 거래량 생기나 했는데 바로 다시 말랐어요. 그러고 나서 이 이후에 여기서 거래량이 다시 촘촘하게 붙어주는 그런 형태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정확하게 똑같은 가격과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기대감은 생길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죠. 여기서 보게 되면 현실은 마른 수급에서 그냥 가격이 살짝 올라갔고 가격 이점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는 건 알겠는데 수급적으로는 되게 부족해요. 그러니까 뭔가 불붙기에는 아직 부족해요. 물론 되게 드라마틱하게 이 이후에 수급이 되게 잘 붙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도 되는 문제니까 지금은 고민을 안 합니다.
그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거는 제 기준에서는 정확히 수급적인 이유로 기대감이 떨어진 거죠. 이게 차라리 신규 상장주가 아니고 이 앞선 이런 흐름에서 수급 구성이 되게 탄탄하게 이미 갖춰진 상태에서 잠깐 말라 있는 거다, 잠깐 숨고르기를 하는 거다라면은 해석은 또 달라질 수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수급 주체, 수급 구성 자체가 탄탄하게 아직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빈집이에요. 빈집, 공실. 주인 언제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애매함이 저는 기대감을 많이 떨어뜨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가격적으로 저점이니까 기대감이 높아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는 하지만, 가격을 놓고 판단을 하면 그건 동의는 하지만 어니스트님의 판단 기준은 아닌 거겠네요.
그쵸. 가격 메리트가 있다, 이거는 되게 큰 장점 맞거든요. 근데 지금 요즘 시장에 다른 대체 종목들을 봤었을 때 가격 메리트 있는 종목을 찾기가 어려울까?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많아요. 많기 때문에 경쟁력이 좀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이거 좀 예시로 다른 종목 간단히 보면은 쉬워지는데, 이 종목을 봐볼게요. 상대적으로 3개월밖에 안 돼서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이런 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수급이 생기고 그리고 여기서 생기는 거 봐주시게 되면은 아까의 종목과 비교를 했었을 때 수급의 이어짐이 어떤지를 한번 봐주시면은 이때의 수급을 이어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격적으로 상장 시점 본다고 했었는데 요 정도겠죠? 네, 6,000원에서 8,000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요 안에서 이렇게 놀면서 수급도 붙어주고 파동이 생긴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같은 신규 상장주지만 딱 봐도 기대감이나 드는 생각이 달라질 수 있겠죠. 이거는 분명 보면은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신규 상장주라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대체로 보편적으로 어니스트님은 이 수급 구성을 1차적으로 좀 판단 기준으로 놓고 보나요? 이런 애매한 상황이라는 전제로 놓고 봤을 때.
이건 신규 상장주에서는 수급이 특히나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 케이스에서 조금 더 중요하게 보고요. 당연히 보편적으로도 수급이 중요한 건 맞는데 보편적인 케이스에서는 수급이 이렇게 단순하게 해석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건 정말 case by case라서 케이스도 많이 알아야 되고 경험도 많이 하고 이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요소도 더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걸 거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까 종목 안에서의 비교도 되지만 계좌 상황을 보고 하는 거 뭐 이런 얘기도 되니까 또 계좌에 대한 얘기도 또 자연스럽게 필요할 것 같네요, 저희가.
네, 맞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종목으로 오게 되면은 의미 있는 가격대는 한 5,000, 6,000원? 근데 아직 여기에 도달하지는 못했고, 그러면은 상황적으로는 안 좋은 상황인데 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나는 평단을 여기 별표 친 데만큼 되게 잘 만들어놔서 이미 나는 수익권인데 여기서도 수익권인데, 그래서 가격 메리트 살려서 이대로 매매 잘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수익 극대화도 되고 얼마든지 그 다음 활용도 될 것 같은데, 이런 미련이 분명히 있는 상황에서 기대감이 떨어졌으니까 이거 치우고 다른 종목으로 전환시켜서 순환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공격을 선택해서 종목 안에서 수익 극대화를 노려볼 것인가. 이 선택 진짜 중요한 얘기는요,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둘 중에 뭐가 더 나은 선택이다, 뭐가 더 좋다, 뭐가 더 우위에 있다, 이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상황을 너무 잘 만들어 놨으니까 어떤 선택해도 사실 상관은 없다. 이거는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한다면은 계좌의 영향을 당연히 생각을 하면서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 계좌가 지금 너무 좋다, 다른 종목들 순환도 너무 잘 되고 있다, 뭐 이렇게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종목 안에서 이 종목이 조금 기대감이 떨어졌지만 가격 메리트 하나만 가지고 그거를 살려서 공격하는 거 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지금 시점에서 정말 그 정도 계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고려해보면은, 특히 지금 시점적으로 순환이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힘써주고 노력해주는 게 필요한 시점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 연말 지났고 연초에 새롭게 이제 재정비하는 차원에서 계좌를 생각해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순환 쪽을 조금 더 고려를 해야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저는 계좌적인 선택을 위해서 이 종목에 대한 아쉬움을 버리고 정리하고 넘어가서 순환을 선택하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계좌 상황이 나쁘면 이거를 끝내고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계좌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만 돼도 사실상 이제 순환을 고려하는 게, 왜냐면 이제 기대감이 떨어졌으니까 순환을 고려하는 게 낫다는 얘기인데, 상황적으로 저도 이제 그런 게 예를 들면 이렇게 가격 메리트가 있어서 이걸 잘 만들어 가고 있거나 만드는 종목은 이미 있어요. 이거 말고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게 하나도 없다면 그것도 이상한 주식인 거예요, 지금. 그런 게 이미 있어서 그냥 그걸로 그런 부분을 해소시키고 나머지 이제 더 중요하게 지금 연초감에 이제 뭐 수급도 들어오고 그런 종목으로 빨리빨리 순환을 시키는 그런 쪽에 포지션을 늘리는 거를 저도 그냥 그렇게 요즘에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딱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는 그런 종목으로 포지션을 늘리는 거에 대해서 되게 경계심을 갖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오늘 얘기에 되게 공감이 되고 그 목적성에 맞는 선택을 할 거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도 제가 클럽 안에서 코칭할 때 얘기를 했었는데, 어차피 선택은 두 개거든요. 종목 안에서 공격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거 전략 매도하고 종목을 교체해서 순환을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선택 중에 하나를 하는 거죠. 자, 보세요. 공격을 하는 거 되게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모든 선택을 1번만 할 수는 없거든요. 순환을 위해선 항상 2번 선택을 종종 하면서 정말 압도적으로 좋은 종목에서 공격을 하는 건데, 뭐 이런 판단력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근데 여기서 2번을 만약에 내가 선택하기로 맘먹으면은 항상 따라다니는 마음이 있어요. 아쉬움. 왜냐면은 전략 매도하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인위적으로 그냥 손절한다, 아니면은 손해봤지만 그냥 이거 갈아치워, 다시 리셋, 계좌 다 밀고 다시 시작해, 이런 다소 극단적인 상황을 제외하고 나면 일반적으로 전략 매도했을 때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든 간에 전략 매도할 때 아쉽지 않은 종목이 있나요? 왜냐면 전략 매도하는 일반적인 상황을 보게 되면 수익권에서 매도를 하는 거니까 수익권인데 수익 주고 있는데 더 올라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당연히 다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아쉬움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전략 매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항상 아쉬움은 따라다니거든요. 아쉬움은 솔직히 말하면 배 조금 아프고 며칠 지나면 사라지는 감정이에요. 그냥 감정 요소. 주식에서는 진지하게 고려되지 않는 요소죠. 오히려 배제하라고 말하는 감정적인 것만 남습니다. 근데 1번은요. 여기서 나 가격 메리트 있는데 되게 이거 좋을 것 같은데 거기에 너무 사로잡혀가지고 이걸로만 무조건 승부 보겠어 막 이렇게 종목하고 싸우게 되는 형태로 가다가 이 종목이 만약에 수급이 부족한 이유로 인해서 이 종목이 쭉 해서 이제 다시 하단 박스로 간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가 남을까? 종목이 남죠. 그럼 종목이 남으면 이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순환이라는 목적에 굉장히 위배되는 거죠. 계좌가 그러니까 두고두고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생각해서 저는 선택을 해요. 그리고 아마 제가 생각할 때 많은 분들하고 좀 차이인데 1번을 선택했다고 하면서 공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1번을 선택했다면 저는 공격을 진짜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 때 1번을 선택을 하는 거지, 이거 그냥 1번 선택했어, 나 이거 보유하면서 간 보면서 조금만 더 지켜보려고 하는 거야, 이거는 되게 애매할 수 있어요. 이게 압도적으로 좋아서 그 기대감 속에서 내가 공격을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정도라면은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이번 순환을 선택하는 게 대체로 좀 괜찮지 않을까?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저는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 생각의 프로세스 아니면 생각하는 방식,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 모든 것들 얘기했는데 이런 거 당연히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여기에 모든 전제 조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상황을 만들 줄 아는 것, 그게 어찌 보면 주식에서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 이 선택권을 가졌으니까 이 고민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선택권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도 주식시장에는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런 선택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더 공부하고 더 훈련하면서 선택의 기로에까지는 반드시 가주셨으면 좋겠고, 아 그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클럽 오세요. 저희 클럽에서 조금 훈련하시게 되면은 이 선택의 기로까지는 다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수익을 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게 여기서 만약에 마무리하기로 했어. 그래서 다른 종목 가기로 했어. 그러면 거기서도 또 끝이 아니잖아요. 거기서부터 시작이고 다른 종목을 들어가서 그 이후에 또 수익 상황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필요한 건데, 그 과정에서는 또 이런 식의 애매한 선택의 분기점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애매한 선택의 분기점을 계속 연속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주식 잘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는 이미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 사람이죠. 수익 낼 줄 아는 사람이란 얘기니까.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내 선택과 무관하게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물렸으니까 기다리고 좋은 날 오겠지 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다가 어쩌다 좋은 날 오면 또 한번 또 어떤 선택했다가 또 후회하고 이거 반복하는 건데, 이게 여기가 지금 저희가 드리는 게 답이 아닙니다. 결국은 따져보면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든 또 그 이후에는 어떤 선택의 기로까지 가야 된다. 근데 그 선택의 기로가 좋은 상황에서 선택을 하는 거지, 물려있고 슬퍼져 있는 상태는 그건 선택이 아니라 그냥 내몰려진 거라는 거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얘기도 저 옆에서 이제 거의 듣기만 했는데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얘기인 것 같고 필요한 얘기인 것 같으니까 좀 밍숭맹숭하게 들린다면은 어쩌면은 그냥 이미 주식을 잘하고 계시는 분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데도 이게 밍숭맹숭하게 들린다는 거는 아직 뭔가 좀 진위를 많이 파악하지 못한 상황일 가능성도 꽤 있거든요. 다시 한번 돌려보시거나 아니면 저희랑 실전 매매 같이 하면서 보시면은 또 완전 다르게 들릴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하단 부분 댓글란에 저희 운영하고 있는 실전 투자 클럽 공지사항 링크 걸어놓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주식 강의 듣고 싶은 사람 오셔도 됩니다. 그 안에서 정말 강의 같은 코칭 내용 정말 많이 있어요. 웬만한 동영상 강의 뭐 그런 거보다 훨씬 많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냥 또 리딩 받고 싶은 사람도 오세요. 그냥 어디 다른 데 가서 종목 추천 받으면서 혼자 알아서 해봐야지 그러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러다가 계좌 박살나는 거거든요. 정말 많습니다. 저희는 계좌를 지키는 선 안에서 리딩도 하고 관리도 해드리고 계속 코칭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훨씬 더 나을 거고요. 수익 내고 싶은 사람들 오시면 되고 수익 내는 방법 배우고 싶은 사람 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